Go! 말하세요, 디메이님.
아, 자, 다시 해요, 다시.
아, 진짜 인간이 진짜 그냥 말하세요.
죄송해요.
에?
그냥 계속 말하세요.
저런 디메인 같은 자식.
터울이 할 거야?
나? 나 안 하려고. 세 명 있어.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제가 시작할게요. 그러면 알겠습니다.
복잡할 것 같지.
안녕하세요. 그럼 TurtleCraftzy입니다. 오늘은 전쟁, 신들의 전쟁, The 전쟁 of the 신, 신의 멋진 전쟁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조용히 하시길 바랍니다.
이? 저는 신 터틀이고 얘네들은 전부 다 어, 나의 부하들입니다.
엿 먹으세요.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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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엿, 엿 먹어요? 엿 맛있죠?
이제 저 시작할까요?
<laughs>
니, 님도 시작하세요. 그러면 디메이님도, 디메이님도 영, 뭐 펭귄 스튜님도 영, 영상 찍으려면 시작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펭귄스튜입니다. 오늘은 신들의 전쟁을 할 건데요.
님 저 지금 소리가 울려요. 지금 소리가 울려요.
음, 아무튼 신들의 전쟁 할게요.
나도 할까, 그냥?
레몬님,
뭐지? 씨?
레몬님.
님, 님 누가 지금 소리가 울리고,
자, 영상 찍는 분 손 들어주세요.
님 지금 소리 울려요. 지금 손, 님 소리 울리신 분 누구예요 지금?
지금 스테, 누가 스테레오 믹스를 켜놨어.
스트리믹스 다 끄세요.
전 안 킴.
지금, 지금 당장 끄세요.
저 키는,
지금
아닌데요?
피는, 키는 법도 모름, 전. 키는 법도
당장 끄세요.
몰라요.
킨 사람. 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껐어요.
낮춰놨어요.
아, 끝.
오케이, 그러면 지, 지금 서, 지금 영상 찍는 분이 지금 펭귄님하고 전가요? 지금 펭귄 스튜님하고?
네.
네.
이응 이응.
오케이, 그러면 그 한 명씩 나와주세요.
저는 저 아직
어딜요?
잠 디메이님 뭐예요 지금? 오케이, 그럼 여기 이 안에 그 빨간색 양털하고 파란색 양털을 막 넣어야죠.
어, 저 갈게요, 이거는. 저 갈게요, 이거는.
잠깐만요. 이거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한 명만 나와세요.
레모님이 하세요 그러면.
난 터틀님하고 같은 팀이 될 거야. 이님 말고.
난 적이 될 거야.
과연 될 거요?
자,
으르렁.
오케이, 그러면 그럼 제 먼저 찍을까요?
저부터 뽑을게요.
뭐지 이 멍청이들은.
제 먼저 할게요.
으르렁.
아이씨.
<laughs> 어.
레모님 먼저 하세요. 레모님. 아, 제가 먼저 할게요 그럼.
어. 찐따 새끼.
배고파. 죽여주세요.
자,
터틀님 나오세요.
으르렁, 으르렁, 으르렁.
아, 나와봐. 낙사하게, 낙사하게. 오잇. 아, 안 돼.
오케이, 저 레드, 레드, 저 레드, 저 레드입니다.
아, 한 명 나와. 여기서 한 명, 한 명. 핑맨 형.
레모님도 레드예요?
저요.
네.
올, 레모님도 레드.
어. 저 좀 죽여주세요. 죽여줘요.
죽여드리겠어.
님 그 다음에 나오세요.
니 거기 가만히 계세요.
빨리. 빨리 나오세요. 빨리 나오세요.
아, 잠깐만. 짜.
어, 됐다.
빨리 나오라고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내가 나가겠어. 자, 여기, 여기 중에서 가장 잘생긴 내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나오세요.
자!
망했어요.
안돼. 어, 아, 어떤 놈이야. 어, 어,
어, 핑맨님 저도 레드입니다.
어, 안 돼!
이야, 안돼. 알았어요.
안 돼!
그럼 레몬님하고 핑맨님하고 저하고 레드, 나머지들은 전부 다 그 블루로 가주세요. 아, 그 터월님, 터월님.
안 돼! 내가 터틀 고자라니!
오케이. 님 근데 체스트 다, 다 넣었죠, 체스트.
야,
어, 우리 셋이 팀인가?
에?
나의,
하하하.
이, 이상하게 적혀있어요. 플레이어 에스오티알 이공공님이 팀 핑맨에 <laughs> 등록되었습니다. 에?
나의 고멤들이여. 오라.
님 채팅해 봐봐요. 채팅.
어, 나 사무실에서.
채팅이요? 뭐야?
채팅 왜요?
레몬, 레몬님이 핑맨님의 등록
아, 저,
왜
뭐야 이거?
<laughs>
풀, 블루에 됐다고 떠야 정상 아닌가?
아,
아니 이게 뭐지?
핑맨님의
죄송합니다. 아,
나의
아 이게
죄송합니다.
고멤들, 나의 고멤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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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멤, 고멤,
아 이 인간하고 저 인간이 내 쫄따구인가? 무조건 내 꼴딱으로.
때리지 마.
고멤,
아, 죄송합니다.
하.
자,
핑맨님이 왜 블루임?
뭐야, 나 왜, 나 왜 블루로 가?
저, 저 레드에 우리 지금 뭔 소리 한 거야 지금?
어우,
우리 레드예요.
아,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아, 죄송합니다.
뭐 하는 거야?
어디가 좀,
석장님.
우리 레드예요.
뭐 하시는 겁니까?
네, 레드로 바꿔야죠.
죄송합니다.
내 이름 탐정 범이죠.
오케이 레드.
<clears throat>
에?
띠린띵띵
네,
오케이 레드.
아,
띠린띵띵띵띵
저, 저 배가
나의 고멤들이여, 조용히 해.
띠리띠리띵띵.
조용, 조용.
에스비에스는 누구임?
저기요, 저 배가 고파.
나대지 마. 와이 딴 딴
나의
저 배가
딴.
고멤들.
내 짱세 주먹을 보여주지.
네.
딴 딴.
배가 너무 고파요.
님 그게 조용해봐요.
따따따.
그게 그게 조용해봐요. 뭐라고요? 핑맨님?
터틀 형, 저 배고파요. 먹을 것 좀 주세요.
뭐라? <laughs>
먹을 거요? 어, 어,
네. 배, 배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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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가 나오려고 해.
어, 잉?
어.
어, 아이가 나오려고 해?
아씨.
어, 망했다. 어, 어, 여기요.
응애 응애.
여기 이거.
조용히 해. 어, 어, 뭐야 이거?
<laughs>
<laughs> 뭐야 이거?
저기 에스비에스.
여기요.
자, 오피, 오피도 없어가지고 이거 뭐하지?
저 레몬님, 레몬님, 레몬님.
에스디에스 진짜 누구야?
사과 맛있똥.
에스비에스 누구죠?
나. 블루. 에스디에스 나가게 하죠, 에스디에스. 진짜 뭐야, 얘.
안녕할게요.
얘 죽여, 얘 빨리 죽여, 에스디에스.
오케이, 그럼 시작할까요? 왜요?
아, 손, 아니, 얘 에스디에스 막 나갔다.
아, 밴 아이피를 해야지.
헐. 오케이, 이제 시작하죠. 이제 님, 이제 채팅을 끊을게요. 이제 채팅 끊어요. 알겠죠?
잠깐만요.
바이.
아직, 아직, 지금요. 아직.
바이. 랄랄랄라, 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지금 내가 채팅을 좀 만들어야 돼가지고, 랄라, 어, 여, 이님 있고, 그리고 또 누구 또 있지, 누구 또. 안, 안녕하세요. 오케이.
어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케이, 게임 모드. 아직 시작 no no. 오케이, no no. 이제 그거 정해야죠. 스폰 설정. 아니, 스폰 설정하기 전에 그거 설정해야 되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전
그 능력, 능력을 설정해야 되잖아요.
뭐야? 능력이요?
잠깐만요. 레디요.
아,
지금
아, 진짜 no no. No no. 능력을 설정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아니
이번에 내가 bedrock을 캐는 법을 가르쳐 주겠어.
너무 하세요.
그거 그냥 손, 손톱에 피가 나고, 어, 속살이 하나씩 까지고, 그리고 또 시간이 이십사 시간 흐른 다음에 손뼈가 으스러질 때까지 때리시면 bedrock이 안 부서질 겁니다.
에? 엥? <laughs>
Bedrock을 부수는 방법은 게임 모드를 한 다음에 한번 터치, 실컷 터치. Understand?
오, 똑똑하신데요.
냐하하, 역시 난 천재야.
<laughs>
자, 내 능력을 아, 아, 젠장. 신들의 왕이야.
어,
아, 신들의 왕이 나왔어.
오케이, 다시 one, one, 다시 다시 one, one.
어? What?
다시.
해요. 힘들어요, 그냥. 힘들어요 하는 거.
에?
다시 해요?
다시 해요.
안 돼.
다시.
형, 나 제, 나, 나 제우스 나왔어.
할 건데.
아, 괜찮아요.
형.
<laughs>
아,
나만 아니면 돼.
이런 나쁜 사람, 나쁜 사람.
아, 나 하데스다.
어.
어, 잠깐만. 과연, 짜!
음, 여, 여행, 헤르메스, 헤르메스가 뭐예요?
잠깐만.
헤르메스 날아다니는.
헤르메스요? 왜 그 지혜의 여- 지혜의 신인가? 뭐더라?
오, 날아다녀요? 오, 오케이, yes, yes, yes.
아, 나 망했는데.
Two.
나 아처 나왔어요.
아, 괜찮아요.
활 쏘는 애. 아, 제우스에서 아처로 등극했어.
괜찮아. <laughs>
당신 때문이야. 간 때문이 아닌 당신 때문이야.
나만 아니면 돼.
당신 때문이라고. 나쁜 사람, 나쁜 사람.
님 여기 근데 먹을 저, 저 배고파요. 어쨌든 그냥 됐어요?
예?
됐어요? 다시 시작해요.
드릴까요? 드릴까요? 드릴 수 있는데.
예?
드릴 수 있는데.
잉?
몬스터 다 죽이고 시작할게요.
애플, 어, 애플 주세요. 애플 맛있죠?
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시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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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냠냠. 잉?
초가스다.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다시 해요?
아, 뭐 다시 해.
다시 해요?
다시 해. 능력 한번 바꿨는데. 다시 해.
아우, 이거 도대체 지금 몇 번이나 한 거야? 마지막, 이번에 마지막.
오케이.
과연?
자, 어! 오! 어, 터틀 형.
에?
내가 서포트 할게. 형 딜러해.
이거 이거 니 대장장 이거 뭐예요?
대장장이 나왔어.
잠깐만요. 잉? Go. No.
우와.
니 go go 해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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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go go 해요. 빨리.
신속 신속 이동해.
잉?
갑시다.
갑시다. 내려갈까요?
Let's go.
내려갑시다. Let's go.
내려가.
가만히 있어. 거기 spawn 되잖아요?
네.
그럴걸요?
<laughs> 내려 왜 내려가? 그러려면
강이 피로 물들 것이다.
저님들 망했음. 아이템 꺼내고 있음.
누가요?
잠시 후 능력 활성화가 되며 팀 spawn 지역으로 텔레포트합니다.
저님들 망했음.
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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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예, 오, 예, let's rock, 오, 예. 님 여기 사막에 사막에 아이템 뭐 뭐 뭐 있죠?
Let's rock. 어, 그 이상한 거 있던데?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아, 뭐지, 기억이 안 나네.
그 맨 처음에 거기로
그 뭐지? 포션 같은 거, 거미눈 같은 거 있던데.
올.
어,
오케이, 갑시다.
근데 그렇게 좋다고, 그렇게 좋다고 느끼지는 않았어요. 잠깐만요. 저 지금 제 집이 너무 춥거든요. 저 가운 좀 입고 올게요. 아, 추워.
에? 그, 그, kill time 있잖아요.
어... 네?
어, kill time now예요. 그냥 지금으로 해요. 귀찮아요.
예.
Kill time now.
안 돼요, 안 돼요.
귀찮나요?
가운데 있는 아이템 너무, 너무 좋아가지고 뺄게요.
아이, 그, 그, 넣으세요. 왜요? 왜 좋아요?
다이아 때문에 승패가 결정돼요.
아, 그럼 다이아만 빼세요. 딴 건 다 넣고.
어, 다 뺐는데.
다 빼세요. 에이, 그, 그럼 재미가 없죠.
아, 최소 땅을 넓히고 cobblestone 생산기 정도는, 아이, 저쪽 남자답지가 못하네.
에이그, 원래 남자는 cobblestone을 만드는
남자는 힘 아닙니까?
능력 뭐예요?
게 아니야. Cobblestone 자기 에너지로 만드는 겁니다.
아, 그렇죠.
예.
cobblestone은 자기 능력으로 만드는 겁니다.
터틀님 능력 뭐예요?
그렇죠. 제 능력이요? 어, 몰라요. 저 이상한 능력이에요. <laughs> 잠깐만, 브이에이
T,
이름 뭔데요?
어, 브이에이 help 아니에요? T help예요? T help.
티엘프예요.
티엘프예요.
아, 그래요? 아, 아스크리페이스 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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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드.
에?
저런.
아스크리피어스.
뭔지 모르겠지만은
능, 이름, 뭐냐.
이게 뭐냐면 어, 의술의 신입니다. 자신의 해고, 어, 체력 회복 혹은 혹은 주변의 팀원의 체력을 회복합니다. 일반 능력으로 자신을 모두 회복할 수 있으며 고급 능력으로 주변에 다섯 칸이나 자신 제외 팀원을 체력할 수 모두 회복할 수 있습니다.
님도 서포시네요.
일반은 cobblestone 한 개 소모 cool time 육십.
뭔 개소리인지 모르겠지만 그리 좋은 능력은 아닌 것 같은데요.
안, 압니다.
전 암살자예요, 암살자.
오호!
오, 그게 뭐요?
님 딜러 하셈. 개점.
그게 뭐요?
저는
쩔어 쩔어. 딜러요?
예.
그 롤 용어인데 그 뭐지?
예?
원딜이라고요. 데미지가 가장 센 그냥 몰아주는 거예요.
오.
서폿은 그 원, 서폿은 그런 원딜들을 도와주는 그런.
그럼 제가 서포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 님이랑 제가 서폿이에요. 저 대장장이.
그게 뭐예요? 대장장이 뭐예요?
저 공격이, 공, 저, 저거 cobblestone 생성할게요.
대장장이 어 보자. 제가 지금 한번 읽어볼게요. 대장장이 인간 철 다이아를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입니다. 일반 <coughs> 일반 능력으로 cobblestone을 소비하여 철개 열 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올.
고급 능력으로 철개를 소비하여 다이아몬드 다섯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올.
일반 이
잠깐만, 그거 잊지 마세요. 터틀님, 잊지 마세요.
에?
주세요. cobblestone 생성기 만들어야 돼요.
아까 흙 줘요?
이게 뭐지?
흙 여기요.
cobblestone 생산기 어떻게 만들지 알죠? bedrock 쪽으로 놔야 돼요.
언니 안 놔도 돼요.
Bedrock 쪽이 그거예요. 그 cobblestone 생산되는 그 지점으로 맞춰야 돼요. 왜냐면
일단 일단 우리 팀에는 님들이 지식이고 나는 무식이 어 무지식. 저는 무조건 돌진.
저, 저, 요, 요 모래 놔두고 갈게요. 저, 여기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님은 가운데로 가세요. 가운데. 가운데 먼저 가야 되거든요.
저요?
예, 가운데 중요해요.
가운데 저거 뺐어요.
아,
가운데 뺐어요.
다 뺐어요?
아, 서,
아이템을?
네.
아, 다 빼면 어떡해요? 엔찬트기 있는데.
아니, 그거 원래 아니,
좋았어요. 나니스. 아, 여기, 어,
인챈트기 그거 원래 아니.
올.
그, 이거 있습니다. 크래프팅 박스 곡괭이 만듭니다. 곡괭이 세 개 만들게요.
아, 알겠습니다.
네.
뚜뚜뚜루뚜뚜뚜루뚠.
그리고 이거를 각,
cobblestone 뭐, 전무님.
자, 일들 합시다.
아, 흙 더 필요해. 흙 더 필요해. 흙이 더 필.
여기 가운데 들어가서 하세요. 하세요.
아, 가운데요?
올.
나 이제, 좋아, 난 이제 대장장이야.
들어가서 하세요. 들어가서 하세요.
나 혼자 이걸 마, 마구마구 캐겠어.
잉? 그 유명한 대장장이를 님이 과연 잘 해낼 수 있을까요?
괜찮아요.
창고 털렸죠?
삼 곱하기 삼?
그냥 대장, 대장장이 의무는 이거야. 다야, 캐는 거야.
잉?
캐기, 캐기. 그냥 캐면 돼.
올.
마구잡이로 말이야.
오, 우리 다이아 있어요, 그러면? 우리 팀에?
그렇죠. 뭐, 창고털이 있음?
다이아 있어요.
어, 노노노노노노.
연어해.
노, 노.
나 용암, 용암 우클릭하면 있어요.
그런,
창고는.
네.
에?
용암 우클릭 해보세요, 핑맨님.
용암을 우클릭하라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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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우클릭 해보세요. 창고 넣어놨어요.
<gasps> 오, 오. 머리가 아주 좋군요.
어, 있다고 해요. 있다고, 있다고 해요.
있다고 하자고요?
예.
창고 털 게 뭐 있다고.
전 돌격물?
다이아몬드는, 다이아몬드는 뭐 전부 다 제가 가지고 있을 건데. 잠깐만, 이거 몇 개, 다이아몬드 몇
그렇죠.
인벤 세이브 없어요.
개로 cobblestone?
노노예요. 노노, 노노, 노노예요. 그냥. 노노. 인벤 세이브 없으면 no no. 님, 우리, 우리, 근데 우리 창고가 어디 갔죠?
아, 대박.
어디로 사라졌죠? 헐.
대박.
여기, 여기 우클릭 해보세요.
님!
요, 요,
<laughs> 용암을 지워버렸어요, 내가.
네?
여기 우클릭.
여기 우클릭 하세요. 용암에 대고. 어?
올.
음, 블럭 들고 하지 마세요.
제, 저, 저, 진주 같은 거 있어요.
저,
위험해요.
저 지금부터 cobblestone 캐야 되니까, 어, 비켜주시기 바라요.
혼자 계실 거예요.
알겠습니다. 님들이 그렇게.
저 cobblestone 칠십 개 캐야 됨.
헐. 님, 저 그 엔더 구슬 좀 들고 티엔티 한 개 들고 좀, 좀 놀아볼게요.
칠십 개 캐야지.
아니, 지금 가면 안 돼요.
뭐, 뭐지?
지금 가면 안 돼요.
왜요?
킬 타임 이십 분까지 깨 잠, 그 움직이지 마세요.
아, 이십 분 아니, 이십 분 아니에요. 그 킬 타임 지금 킬 타임이 해요. 지금.
에바라는데요? 방금. 저거.
알았어요. 그냥 킬 타임은 킬 타임 이 분 뒤에.
킬 타임이 있어요.
이 분 뒤에 킬 타임이에요. 왜냐면 영상 또 너무 길어지면 안 되거든요. 빨리 해야 돼요. 신들 전쟁 사 편까지 가면 안 되거든요.
어허.
그럼 재미가 없어요.
어허.
근데 너무 오래 가면 내가 그냥 하이라이트로만 그 자르게요. 내가 편집을 다 하이라이트로만.
어허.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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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아하. 아주 좋소. 아하. 냐알.
미야오?
냐르.
잉?
니야 알.
미알?
니알. 이게 뭐냐면 <laughs> 우리 학교에 <laughs> 유행어예요.
타임 세트해요?
<laughs> 오호, 뭐하는 짓이오? 뭐하는 짓이오? 이보시오, 이보시오. 정신 차리시오.
어! 지금, 지금 죽, 죽, 죽으세요. 잉?
죽을 뻔.
<laughs> 저는 일단 나무나 캘게요. 저도 cobble이 좀 필요, 필요한데, 제 능력 쓰려면.
야, 에바다. 어, 아, 진짜요? 그럼 저 칠십 개 캘 때, 캘 동안만
Yes.
저는 하나.
기다려주세요. 칠십 개 캐면요, 다이아몬드 칼 두 개 만들 수 있거든요.
네. 올.
어, 아이고, 고개가 깨졌다. 아니,
잉?
저기 갑바인데 저기.
사십오 개 깼는데 어디 있지?
소주님, 소주님, 그 크리핑 테이블. 여기 있다.
Creeper?
나무 몇 개만 주세요, 나무.
Crafting table.
나무, 오케이, 잠깐만요. 나무 한 개 드릴게요. 여기요. 한 개 더 드릴게요.
하나만 주.
원하신다면. 여기 한 개 더. 아, 또 한 개 더? 어, 한 개 더.
What the? Oh yeah.
<laughs> 잉?
야.
예.
Yo. Yo.
저, 저 무슨 능력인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위험하니까 나무는 다 넣고.
잠깐만요. 해봐요.
아이, 님, 님 좀 무서워요.
저, 저한테 하지 마세요. 저, 저, 저.
이거,
어.
올!
야.
오!
오!
헤르메스?
오!
자연 속엔 내가 있다.
오!
운예천.
그리고 돌 하나, 돌 하나.
<laughs> 떨어지는 거 아니야?
오!
돌 하나, 이 터틀님, 터틀님 어딨어요?
어, 이제.
일로 와보세요, 터틀님.
저 여기요. 잠깐만요. 저, 저. 후, 어, 뭐요? 아, 저, 저 죽이지 마세요. 잠깐만요. 저 이제 이 아이템을.
죽이는 거 아니에요, 죽이는 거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니었습니다.
기다려봐요. 딱 뒤로, 어, 어, 어. 아, 같은 편이구나. 같은 편이어서 안 돼요, 스킬 발동이.
올. 올, 좋아, 좋아. 전 좋아요.
저서 열 개만 더 캐면 다이아몬드 칼 두 개를 만들 수 있어.
아니, 다이아몬드 칼 두 개가 아니에요.
오.
아홉 개만, 여덟 개만, 일곱 개만,
철, 철 열 개가 나와요.
여섯 개만.
cobblestone 칠십 개. 핑맨님,
네?
cobblestone 칠십 개에 그 뭐였더라?
네. 네, cobblestone 열, 열 개가 나오고요.
음,
코블, 어, 아야.
어, 죄송합니다.
철,
그리고 또, 그리고 철개가, 철개 다섯, 열 개가 나오죠. 철개 열 개를, 어, 다섯 개 소모해서 다이아몬드 몇 개지? 두 개인가? 아무튼 기억이 안 나요.
철 이십 개, 철 이십 개일 거예요.
님, 저, 저, 저 컵을 좀.
아, 진짜요? 완전 노가다인데?
네, 철 이십 개예요.
진짜 노가다인데? 잠깐만, 이제
백사십 개 깨야지 다이아몬드 다섯 개 나오는 거예요.
제가 연금술을 이용해서, 근데 어떤 걸 써야 되지?
어, 꺼내지 마세요.
내 능력
두둔?
꺼내면
T help 철 다이아를 일반
잉?
여기요.
능력, 어, 아, 요걸, 요걸로 써야 돼요?
네, 블레이즈 로드.
cobblestone 칠십 개 소모. 이어! 짜!
저 그거
아! 오!
하늘에서 철 열 개가 그거 주세요.
오호.
오! 오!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호.
철개 스무 개 소모. 아, 스무 개네. 스무 개 소모해서, 어, 다이아몬드 다섯 개를 얻을 수 있대요.
안 돼.
어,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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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다행히 두 칸.
머리를.
터틀 형 노가다 시작.
어차피 죽어야 허기 없음.
네?
아, 형.
어차피 허기가 없음.
노가다 시작.
노가다. 그게 뭔 소리입니까?
노가다.
더 만들까요?
그냥, 그냥 에이 그 뭐지? 그냥 노가다예요. 그냥 일만 하는 거. 일만 더럽게 많이 하는 거.
아, 그래요?
예. 그걸 노가다라고.
좋아요.
예, 좋아요. 그리고 그 노가다의 중심에 제가 서겠습니다.
들어가도
오케이, 그러면 우리는 지금 뭐 할까요?
노가다.
그러면 지금 이제 돌진하죠.
노가다.
킬 타임 나오라고 그러죠.
저, 아니요, 저, 저 지금 이제, 이제 육십, 육십세 개만 더 모으면요, 다이아몬드 칼 만들 수 있어요.
이제 오 분 쿨타임이에요.
두 개.
육십세 개만 더 모으면 육십세 개나 모아야 돼요?
네, 육십세 개만. 네.
<laughs> 그냥 나와죠, 그냥.
제가 뭐
아, 기다릴 수 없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얼마 안 걸려. 이, 이거, 이거, 그, 나무 곡괭이 두 개만 쓰면 돼요.
그래요?
네. 지금 한 개 다 써가요. 얼마 안 남았다니까요.
잉? 아, 그럼 나 뭐하지? 나 뭐 할까? 뭐 할까? 심심.
픽맨이 의미가 뭡니까?
이제
픽맨.
픽, 곡괭이.
돌 좀 주세요, 핑맨님. 일단
네? 돌이요? 돌이요?
조금만.
돌 진짜 필요한데, 나.
갑바가 우선이에요. 전쟁.
갑바? 돌 갑바가 필요해요?
내 거양!
내꺼. 아, 님이 다 먹어요. <laughs>
내 거얌!
잉?
냠냠냠냠. 어! 곡괭이가 깨졌어. 아, 뭐야, 이거.
게이가 깨졌어요?
오호.
게이가 깨졌어요?
그런 위험한 발언을, 그런 위험한 발언을 막 하다니.
그럼 내가 가운데 가겠습니다.
아, 안 되지. 형.
알겠어요. 아, 어, 진짜 나쁘다.
<laughs> 터틀 형 삐짐?
아,
아니, 그거는 삐진 게 아니지.
<laughs>
아, 아, 그런가?
그건 우는 거지.
저, 저 한 번만 좀, 좀, 어, 싸고 올게요.
싸움 보세요. 죽기만 하면 돼요.
싸고 올.
인벤 세이브 없죠?
없습니다.
없어요.
터틀 형.
아, 걱정 마세요. 물, 어, 엔더 구슬 두 개만 들고 갈 거예요.
터틀 형 죽지 마.
<laughs>
영화의 한 장면. 터틀 형 죽지 마. 형 항상
아, 안 돼요. 전 죽어야 돼요. 제 인생은 죽는 겁니다.
<laughs>
어, 참, 저 다리, 다리 이어야 돼요.
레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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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블레이즈 막대 안 꺼내졌다 하면서 cobblestone 한 세트만 소환하시면 안 돼요?
네? 네?
몰래?
왜요?
아, 영상에서 다 나올라나?
<laughs> 잉? <laughs>
그럴 수가 없어요.
아이, 터틀 영상 찍었어.
영상 끊을까요?
플러그인이 있어가지고
잉? 끊을까요?
만약에 한다고 해도 플러그인이 없어, 없, 있- 없어가지고 다 나, 뭐냐, 떠요.
어, 어, 잠깐만. 형!
근데
<laughs> 죄송합니다. 아, 지-, 죄송합니다.
형! <laughs> 제가 자네 지금 뭐 하는 짓입니까?
아, 죄송합니다. 전 그걸
레몬님이 힘들게 그 여기에 아,
체스트 열다가 모르고 블록을 놓아버렸어요.
자네 월급에서 까겠네.
아, 안 돼. 어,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용암값 천 원, 자네 월급은 오천 원, 자네는 사천 원밖에 받을 수가 없군.
잉? 오케이. 그럼 전 돌진할게요.
다 떨어지면
회식도 빠지시게. 회식도 빠지게나.
<laughs> 회식. 어, 깜짝이야.
자네에게 회식 따윈 없어.
아무것도 안.
밥수에 가려고 했지만 자네를 빼겠네.
잠만요. 여기 깔아놓을게요.
헐.
핑미 잠깐 나와보세요.
네? 네.
나와보세요.
어! 퍽!
어? 왔다.
역시, 역시 반블럭은 안 좋아. 여러분들 반블럭은 절대 쓰지 마세요.
아니 님 저기요. 그러면 엔더 진주를 날리셨단 말입니까?
아, 아니요. 아니, 엔저 지정은 안, 안 주고 있었어요. 반블럭을 날렸어요.
자네 정말 뭐하는 사람인가?
<laughs>
우리 팀을 망치려 하고 있어. <laughs> 이런 말 하기 미안하지만 도움이 안 돼.
잉?
어, 아, 그건 심했나?
저, 저 슬퍼요.
제, 죄송하오.
저 너무 슬퍼요.
나무가 없어요, 지금.
죄송하오.
우유가 없어요?
나무야, 나무.
아, 나무. <laughs> 아, 깜짝 놀랐어요. 우유가 없다니까.
우유가 뭔 필요? 우유 마실 수 있죠?
에?
우유 마실 수 있죠?
마실 수 있죠. 맛있죠?
근데 몇 칸 차요?
근데
맛있죠?
맛있죠? 야, 영 칸 차요, 영 칸.
어. 영 칸 차요?
예, 되게 많이 차죠.
야, 아주 많이 차네.
아, 그래요?
적어도
버튼 블록은, 반블록은.
아,
거북이 먹는 것보다 많이 차네요.
아, 뭐, 그, <laughs> 에이, 예, 누가, 그, 뭐, 그렇죠.
<laughs> 맞잖아요.
거북이는 뭐, 영양가에 안 좋아요.
거북이
여러분들 거북이는 먹으면 안 됩니다.
몸에 좋은데.
예? 어, 거북이보다 덜 찬다면서요?
거북이 피가 몸에 좋대요.
거북이 피가요?
네.
저 좀 무서워요.
무섭죠?
예.
뭔가 당장이라도 내가 님을 칼로 베서 피를 마셔야 될 것 같은 분위기.
그런 느낌?
그런 느낌? 자! 어!
터틀, 터틀님,
됐다.
예?
터틀님, 실리님 그 본명 아시죠?
칠님 방법?
본명. 잠깐만.
실리님 본명.
본명?
잠깐만, 잠깐만.
아, 여기서 영상에서 그런 거 얘기하면 안 되죠.
잠깐만.
네, 왜요?
잠깐만. 터틀 형, 터틀 형, 이거 잡아줘. 카메라로. 이거 잡아줘.
뭐요?
<laughs> 카메라 이거 잡아줘.
뭘요?
이거 잡아줘, 카메라.
오, 오, 지금 내가 지금 옵티파인 있어가지고 줌을 하고 있습니다.
야! 야!
오, 오, 오.
자! 아! 자.
나무 막 쓰면 안 돼요. 나무 막 쓰면 안 돼요.
이거 일단 칼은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저 지금 일단, 어, 날아갈게요. 아, 네, 엔더 지수 너무 많이 들고 갔다. 어, 무서워.
다이아몬드.
님 지금 킬 타임 지금이라고 좀 적어주세요.
맞다. 자, 이거 용암에 숨겨놓을게요.
네?
다이아몬드 칼.
킬 타임 지금.